일단 주간 보스 오늘도 한 마리 좀. 번개하고 물? 번개하고 물? 나쁘지 않지. 우리 누룽지가 많이 도와줄 거예요.
끌었네, 끌었어. 따따단 따단.
우와!
진짜 성가셔.
아, 스태미나 없어가지고 이거. 소환! 소환!
너만 믿을게.
이거는 옆에만 잘 보면서. 어이, 뭐야.
내가 모두를 지킬 거야.
얘는 이거 범위가 넓어서 그런지 피해지지가 않네.
바바라, 달려.
야! 야! Heal, heal, heal. 아, 요걸 또 맞네.
공연 시작.
오케이, 다음. 아이, 야, 좀
있어요.
힐 한번 해주고.
라라랄라.
쉴드캐 없어도 충분하죠. 들이대도. 굳이 보니까 피할 필요가 없는 것 같네요. 바바라가 힐량이 좋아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다 잡았는데 이제? 충전, 충전.
아,
아, 죽겠다. 잠깐만, 진짜 죽겠다. 너무 들이댔다 이거. 너무 들이댔어. 잠깐 정비 좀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너무 들이대가지고.
든든하지? 망했다.
아!
차리세요.
향릉의 원소 폭발을 희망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진짜 망했는데?
언니.
그냥 들이대다가 이거 진짜 망해버렸네. 아, 야, 이게 왜 맞아?
나와라. 시합해보자. 날 얕보지 마.
누룽지야, 너만 믿는다 진짜. 너밖에 없다.
갑자기 너무 목이 말라.
끝, 끝. 야, 잠깐만. 너 잡은 거 아니야? 인간적으로? 피가 안 보이잖아.